치질 수술하기 전에 뭐 특별히 크게 준비하실 거는 없으시고요. 이제 간단한 세면도구 정도랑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관장약을 드려요. 수술하기 한 두 시간 전에 아무래도 항문 안에 이제 변이 차 있으니까 그거 조금 배출시킬 수 있게 한 두 시간 전에 관장약 드려가지고 이제 관장하시고 그리고 내원하시면 되고요. 입실하시기 전에 이제 수술하고 나면 진물하고 피가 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거즈 정도는 앞에 가까운 근처 약국에서 구입을 해가지고 오시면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간혹 그 이제 지병 있으신 분들이 있으세요. 항혈전제나 아스피린이나 이런 지혈을 방해하는 약들, 그런 약들은 조금 어, 날짜에 맞게 드시지 말고 오셔야 돼요. 특히나 이제 당뇨약 같은 경우는 당일에는 금식을 하기 때문에 안 드시고 오시는 게 이제 저혈당을 방지하는 데 좀 도움이 되겠죠. 수술하고 나서 주의사항이 몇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. 일단은 너무 과로하지 마시고요. 당분간 한 수술하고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변을 잘 보게 하기 위해서 이제 식이섬유 많은 음식들을 잘 챙겨서 드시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변이 부드럽게 나와야지 그 수술하고 나서 항문의 상처가 회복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출혈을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, 절대 술 드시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너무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거나 너무 과로를 하신다거나 뭐 무거운 물건을 많이 드신다거나 이런 것들, 항문이 이제 상처 회복하는 데 좀 방해되는 그런 행동들은 좀 주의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